이걸 냄비에 전부 부어주세요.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여기에 피쉬소스 한 스푼, 설탕 반 스푼을 넣어줍니다. 이 두 가지가 사골곰탕을 완벽한 베트남 쌀국수 육수로 변신시키는 마법의 주문이에요. 이제 그릇에 불린 쌀국수면을 담고 그 위에 얇은 소고기를 예쁘게 펼쳐 올려주세요. 숙주와 양파, 쪽파까지 취향껏 올린 뒤 방금 팔팔 끓인 마법의 육수를 고기 위로 천천히 부어줍니다. 뜨거운 육수에 고기가 샤브샤브처럼 야들야들하게 익어가는 거 보이시죠? 마지막으로 라임 한 조각 꽉 짜서 넣어주면 이건 그냥 베트남 그 자체입니다. 해선장과 스리라차 소스까지 곁들이면 더 이상 식당 갈 필요가 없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사골 쌀국수 비법 꼭 저장해 두셨다가 인생 해장 레시피로 활용해 보세요. 자세한 재료 정보는 설명란에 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